동전이 있어요. 동전을 잡아요. 동전을 잡으면 여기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동전이 없어요.
와, 대박. 진짜 와, 미쳤다.
아, 뭐라 어떻게 나 못 봤어.
대박이야. 진짜 신기하다.
나 못 봤어.
네?
한 번 더 해봐.
다시 해드려요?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원래 이런 거 한 번밖에 안 보여주는데 있죠?
그지, 그지, 그지. 어, 어, 어.
이걸 잡아요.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게 없어.
와,
어떻게 한 거야?
여기도 없어.
어떻게 한 거야?
와.
어떻게 했어 진짜?
여기 있다.
여기 있다.
진짜 어떻게 했어? 진짜 어떻게 했어?
여기도 있다.
어떻게 했지?
네, 맞습니다.
고무줄 있나? 고무줄? 그거 한번 줘보세요. 저도 마술 하나 있어요.
오, 나 카드 마술 진짜 잘하는데.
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이렇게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있어요.
그치.
이거를 한 3번 흔들면 다른 모양으로 변해요.
응. 오케이, 오케이. 와.
뭐라?